지금 구 랭크업이에요. 특수공격 오 랭크, 특수, 특수방어 사 랭크, 구 랭크업. 그러면은 어시스트 파워를 쓰면은 구, 이십팔, 백팔십 데미지입니다. 백팔십 데미지. 자, 가자, 한방. 끝. 자, 파파튜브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어, 전설 여섯 번째 시간, 여섯 번째 시간 가라르프리져. 예, 가라르프리져 해보겠습니다. 가라르프리져. 프리즈마을로 가야겠죠? 프리즈마. 자, 가라르 프리저는 얼마나, 가라르 애들은 워낙에 좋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 가라르 프리저는 에스퍼 비행이에요. 에스퍼 비행. 일단 특성은 승기. 승기 하나예요. 여러분들 숨특 그런 거 없고 숨특 일반 특성 다 똑같이 승기입니다. 승기는 워낙에 좋은 특성이에요. 예, 능력이 떨어지면 한마디로 상대방이 뭐 기술이나 아니면은 뭘 써가지고 뭐 스피드가 일 랭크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특수 방어가 일 랭크 떨어진다든지, 뭔가 랭크가 뭐가 떨어지면 뭐가 됐든 떨어지면 그러면 특수 공격이 크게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는 특수 공격을 키워야죠. 예. 승기 특성을 이용하려면은 특수 공격을 키워야 됩니다. 이 승기 특성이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요. 예, 이게 랭크가 하나만 떨어져도 바로 특수 공격이 크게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엄청 좋은 특성이에요. 예, 진짜 좋습니다. 상대하기 꽤 까다로운 특성이에요. 예, 이게 진짜로. 회-, 그림자 분신해가지고 회피를 올린다. 그 다음에 미래 예지, 미래 예지, 그 다음에 트릭룸 이렇게 있습니다. 예. 얼어붙는 시선. 오, 이거는 이제 처음 보는 건데요. 요게 에이, 에스퍼 기술로 처음 보는 겁니다. 이게 전용기 같아요. 전용기. 와, 그러니까 가라르 애들은, 가라르 애들은 전용기가 있어요. 전용기가. 예, 이거 지금 얼어붙는 시선, 이거 전용기입니다. 전용기. 아, 좋아요. 역시, 역시 가라르 애들은, 아, 진짜. 그 다음에 에이치피 회복 좋고요. 고속이동 이제 스피드 올려주는 거 좋고요. 최면술. 최면술하고 요 끝먹기는 같이 가야죠. 그쵸? 예. 최면술은 근데 육, 명중률이 육십이기 때문에 쓸 일은 거의 없고요. 전용기가 얼어붙는 시선이 있는 거. 그 다음에 고속이동. 얘는 지금 스피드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고속이동 있고 일단은 좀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에스퍼, 어, 공격 제일 좋은 거 어시스트 파워가 있고요. 아, 명상 있고요. 여러분들 명상 있습니다. 명상. 그러면 명상 있고 명상 있고 고속이동 있으면은, 아, 그러면 이 어시스트 파워 쓰기 참 좋죠. 여러분 좋습니다. 지금 이론적으로는 좋아요. 이론적으로는. 야, 거기다가 전용기 있고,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 이러면 너무 아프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키워볼게요, 여러분들. 지금은 성격을, 어, 특수공격 올리고 공격을 내, 낮춰야 돼요. 그래서 조심 성격으로 바꾸겠습니다. 일단은 리포트. 아, 일단은 딱 기술을 봤는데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 예, 너무 마, 뭐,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면 조심. 특수공격 올라가고 공격 떨어지는 조심 성격으로 변했어요. 어, 마음에 듭니다. 특수공격이 엄청 높을 것 같은데요, 얘는. 이제 노력치. 노력치는 에이치피 리버플 라민 특수공격.
그 다음에 스피드 육 포인트. 좋습니다. 노력치까지 이렇게. 와, 에이치피 이백칠십일, 특수공격 이백육십구. 대단한 토큰. 에이치피하고 공격, 특수공격 돼 있고요. 삼 브이에요, 삼 브이. 방어 올리고, 특수 방어 올리고, 스피드 올리고 세 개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현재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백 레벨. 능력치는 와, 거의 비슷한데요, 여러분들. 삼백팔십사, 삼백팔십삼. 와, 그 다음에 스피드 이백이십칠. 와, 특수방어, 방어 둘 다 이백 대. 예, 어, 그러니까 가라르 애들은 거의 능력치가 요런 식으로 돼, 요런 식이 된 것 같아요, 보면은. 자, 그러면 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프리저, 가라르 프리저 파이어 썬더 있는데, 보시, 능력치를 볼게요. 능력치 보시면은 이게 지금 가라르 프리저 삼백팔십사, 특수공격 삼백팔십삼, 어, 가라르 파이어, 파이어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사, 에이치피는 똑같아요. 특수공격이 높고 얘는 특수방어가 높아요. 네, 특수방어 완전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썬더 같은 경우는, 어, 썬더 같은 경우는 에이치 삼백팔십사, 그리고 공격이 삼백팔십삼. 예. 그러니까 썬더랑 가라르 썬더랑 가라르 프리저랑 되게 비슷합니다. 예, 되게 비슷해요. 예. 가라르 파이어는 조금, 조금 다른데 얘는 특수 방어가 워낙에 높은 애고. 와, 좋습니다. 일단은 너무 좋아요. 도구 휘어진 스푼. 기술 배치는 지금 딱 본 게, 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고속이동 한번 치고요. 그 다음에 명상을 이렇게 해가지고 고속이동 이 랭크, 명상을 한번 쓸 때마다 이 랭크 올라가서 올라간 상태에서 어시스트 파워 때리면 됩니다. 고속이동을 안 써도 돼요. 처음부터 내가 스피드가 빠르다, 예, 내가 스피드가 빠른 상대다 그러면은 명상으로 네 번 다섯 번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얼어붙는 시선은 전용기. 이게 어시스트 파워를 쓰는 거는 처음에만 한 번 쓰는 거지 그 다음부터는 못 쓰거든요. 그 다음부터 못 쓰니까 이제 그게 안 통했을 때는 얼어붙는 시선으로 명상하고 얼어붙는 시선을 해가지고 사용해서 이, 싸우면 됩니다. 와, 너무 좋은데. 얼어붙는 시선을 피피를 좀 올릴게요. 가라르 애들은 역시 역시 좋습니다. 진짜 와, 진짜 좋아요. 진짜 기술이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와, 이게 명상 대신에 명상 대신에 나쁜 음모였으면 훨씬 좋았는데, 예, 그래도 이 정도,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저는 이걸로 간직하겠습니다. 리포트 바로 이건 뭐 고민할 것도 없어요. 너무 좋아서. 자, 이제 어, 레이드 배틀 한번 해볼게요. 레이드 배틀. 에스퍼의 상성은 내가 에스퍼일 때, 내가 에스퍼일 때 세게 때릴 수 있는 상대는 이제 격투랑 독이에요.
자, 내가
격투 독. 격투로 하십니다. 격투. 브리뭄. 일단은 한번 전용기를 한번 써볼게요. 전용기, 그쵸? 스피드는 제가 더 빠른 것 같고 브리몸은 워낙에 느리니까 명상 한번 하고, 명상 한번 하고 전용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명상.
전용기 얼어붙는 시선. 띵. 오, 우와, 뭐야. 와, 급소 맞아가지고 저렇게 많이, 와, 대박인데. 야, 대박인데. 이거 만약에, 와, 뭐지? 어, 슈퍼맨. 슈퍼맨처럼 막, 와, 레이저빔 나가는 것처럼, 예, 그렇게 때리네요. 와. 얼어붙는 시선. 자, 띵. 잭. 아, 아, Magical Flame. 승기 이러죠. 아, 이거, 이거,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 지금 이 랭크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예, 특수공격 이 랭크 올라갔죠. 와. 승기, 여러분들, 승기가 엄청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Magical Flame은 이제 못 써요. 예, 쓰면은 이제 오히려 나한테 이득이니까. 승기 특성이 엄청 좋은 겁니다. 승기 특성이. 아우, 멋있어. 슈퍼맨 같아, 슈퍼맨. 자, 이제 테라스타라면서 얼어붙는 시선. 아, 멋있어. 괜찮아요. 가라르 애들이 진짜 괜찮네. 찡, 와, 와. 얼기도 하고, 예. 얼어붙는 시선. 찡, 까. 아, 좋습니다. 가라르프리져 마음에 듭니다. 예. 역시 가라르 애들이, 와, 가라르 애들이 사기네요, 사기. 어, 민트 세 개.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어, 도구로 왔습니다. 도구로. 해피너스. 해피너스. 이번에는 해피너스를 어시스트 파워로 한번 깨볼게요. 어시스트 파워. 해피너스는 특수 방어가 워낙에 세기 때문에 어시스트 파워는 특수 공격이에요. 특수 공격. 특수 공격 랭크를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명상을 많이 쓰겠습니다. 명상을. 스피드는 제가 빠르기 때문에 굳이 고속이동을 쓸 필요가 없어요. 예. 특수 공격 일 랭크, 특수 방어 일 랭크, 총 이 랭크 up. 한번 명상을 한번 쓰면 이 랭크 올라가죠. 이 랭크 총. 예. 자, 두 번, 명상 두 번. 총 사 랭크 up. 아, 쉴드는 치겠다. 총 육 랭크 up. 자, 총 팔 랭크 up. 팔 랭크 up. 명상 다섯 번. 총 십 랭크 up. 특수 공격은 오 랭크 up. 예. 치유파동. 그렇지. 자, 요렇게 해도 안 죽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여섯 번 썼어요. 여섯 번. 여섯 번 썼으니까 총 십이 랭크 up. 때리면은 이백사십 데미지. 어시스트 파워 때리면 이백사십 데미지. 특수 공격은 지금 육 랭크 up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총 십이 랭크 up이에요. 자, 어시스트 파워. 어시스트 파워.
아, 진짜 해피너스. 아, 해피너스는 특수 공, 특수 방어가 사기야, 사기 얘는. 와, 어떻게 안 죽을 수가 있지? 와, 진짜. 끝났죠? 네. 해피너스는 공격으로 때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원래, 원래. 자, 이렇게. 자, 독으로 왔고요. 독. 독으로 왔고, 오론토입니다. 오, 도, 독. 자, 에스퍼가 강한 게 격투랑 독이니까 가보겠습니다. 이제 얼어붙은 시선은 좀 많이 보셨으니까 이제는 시원스러운 한방 어시스트 파워 보겠습니다. 어시스트 파워. 자, 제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먼저 하는 거예요. 예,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자, 명상 이 랭크업. 자, 사 랭크업. 자, 육 랭크업. 자, 지금 때리면 안 돼요. 예. 지금은 특수 공격이 삼 랭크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어, 효과가 별로 덜합니다. 자, 사 랭크업. 네, 총 팔 랭크업. 네 번 썼으니까 팔 랭크업이에요. 특수 공격은 사 랭크 올라갔고요. 팔 랭크업. 지금 때리면 원래 되는데, 아, 아까 빛의 장막을 써가지고 모르겠네요. 어? 소울 크래쉬 쓰면 안 되는데. 특수 공격 일 떨어졌어. 아, 오케이. 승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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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쵸. 승기 했었죠. 자, 여기서 때립니다. 자, 보실게요. 자, 지금 구 랭크업이에요. 특수공격 오 랭크, 특수, 특수방어 사 랭크, 구 랭크업. 그러면은 어시스트 파워를 쓰면은 구, 이십팔, 백팔십 데미지입니다. 백팔십 데미지. 자, 가자. 한방. 끝. 아, 어시스트 파워가 바로 요런 맛이 있습니다. 요런 맛이. 정말 재밌어요, 쓰는 게. 예. 어시스트 파워, 그러니까 에스퍼에서, 에스퍼에서 어시스트 파워 있는 포켓몬들은 이렇게 이제 랭킹 올라, 랭크를 올려주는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어시스트 파워로 한 방으로 끝내는 이게 조-, 멋, 이게 좋아요, 이게. 예, 아주 깔끔하고 아주 재밌습니다. 예, 육성 보너스 영상, 육성, 어, 대동악참이에요. 고스트 테라스탈. 그래서 이번에는 고스트한테 강한 건 이제 악이죠, 악. 고스트한테 강한 거는, 예, 악이에요, 악. 가라르파이어. 너무 멋있어요, 진짜. 저 색깔이. 저 색깔이 너무 멋있습니다. 나쁜 한 번. 자, 나쁜 번 두 번. 자, 여기서 마비도 없앨 겸 에너지도 채우고 하려, 하려고 응원을 썼어요. 예. 마비를 없애려고. 왔어. 나쁜 번 세 번. 아, 이제 타오르는 분노 갑니다. 타오르는 분노. 와, 너무 멋있어. 좋았어. 역시 육성이라서, 육성이라서 이렇게 잘 안 맞습니다, 여러분. 저 에너지가 많이 안 답니다. 육성은 거의 다 테라스탈에서 깨야 돼요. 테라스탈에서. 자, 타오르는 분노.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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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마비 걸린 거 없애고 에너지도 채우고, 테라스타를 가서 때려야지 이제 에너지가 많이 달아요. 네. 타오르는 분노 한번 더. 자, 응원으로 에너지가 쫙 타면 좋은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편 능력 변했구나. 아, 어차피 괜히 썼네. 그러면 저는 죽고 이제 테라스타를 하겠죠. 네. 테라스타라고 때렸을 때 에너지가 얼마나 다느냐. 예. 자, 테라스타 하면서 나쁜 놈. 자, 가라르 파이어. 아, 파이어는 진짜 멋있지 않아요? 와, 너무 멋있다. 그 검은색과 빨간색의 조화가. 원래 전기자석파가 여러분들 명중률이 안 좋아요. 예. 아, 조금 더 달면 좋은데. 타오르는 아, 조금 모자라. 쉴드를 빨리 깨야 되는데. 칼춤. 조금 불안해집니다. 칼춤 썼으면. 이제 들어가는 공격이 세지죠. 그쵸? 아, 발끈! 오케이, 한 번만 때리면 돼. 타오르는 분노. 자, 올려 때려. 제발 한 방 끝. 야, 이런, 안 돼. 친구들 때려. 안 돼. 오케이, 대도가차 마비. 좋았어. 가만히 있어 너. 타오르는 분노. 야, 나도 쓸 수 없어. 야, 머드샷. 야, 친구들 때려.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타오르는 분노. 오케이, 깼다. 아, 진짜 힘들게 깼네. 아, 아, 좀 어거지가 있네 이번에는. 아, 육성은 어려워요 여러분들. 진짜 오성이랑 육성은 차이가 큽니다. 아, 좋은 것도 안 주고. 오, 별의 조화 다섯 개나 주네. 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자, 가라르프리져 총평 드릴게요. 총평. 특성은 승기. 굉장히 좋은 특, 어, 총평. 여러분들 가라르프리져 총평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굉장히 좋습니다. 가라르프리져 썬더 파이어는 여러분들 세 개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너무나 좋은 포켓몬들입니다. 진짜로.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자, 안녕.